트럼프 미 대통령이 현재 진행 중인 상호관세 소송에서 패소하는 경우 한국을 포함한 다른 나라와 체결한 무역 합의가 무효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번 소송이 미국 경제에 매우 중요한 사건이라고 강조하며 승소해야만 미국의 국익을 지킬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이심 법원은 지난 팔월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부과 근거로 사용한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이 관세 부과 권한을 포함하지 않는다고 판결했습니다. 판결의 효력은 시월 십사일까지 정지되었으며 트럼프 행정부는 연방대법원에 상고할 계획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동안 관세 덕분에 다른 나라들과 유리한 무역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었다고 강조합니다. 결국 법원의 판결로 상호관세가 무효화되면 관세를 기반으로 체결된 무역 합의들도 무효가 되기 때문에 미국의 국익에 해를 끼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사실상 최종 결정권을 가진 연방 대법원을 압박하는 행위로 해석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은 한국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지난 칠월 미국에 대한 대규모 투자와 에너지 구매를 조건으로 상호관세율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추는 데 합의했습니다. 만약 대법원이 트럼프 행정부에 불리한 판결을 내린다면 한국과의 합의가 무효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